한국인 김치, 김치라연. 이거 깍두기인데 살짝 절인 무. 떡국, 떡볶이.
안녕하세요. 레이의 중유기입니다. K-pop, K-food 세계적으로 퍼져 사람들 많이 찾아갑니다. 이번 영상은 중국 마트에서 한국 식품 뭘 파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원산지 한국인데? 한국산이잖아. 한국산이네요.
근데 농심 아니에요. 그리고 보세요.
삼양.
예, 지금 이 오뚜기는 안양에 있어요, 공장. 네.
한국인 김치. 한국인 김치네. 이거 깍두기인데 살짝 절인 무. 청정원 맛김치예요. 한 통에 1.2kg 27위안 5,000원이에요. 떡국까지 재료가 파네요. 진짜 여기 중국에서 한국 음식 다 만들 수 있네요. 못 만드는 음식이 없네요.
이거는
해표. 경기도. 한국 경기도 김포시. 올리브. 이건 청정원 한국어네. 맞네 이거. 농협. 농협 아니고 농형이에요?
아니, 농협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한국식 공예. 원산지가 안회성, 안회성. 청정원 젤리김 12개, 아니 9개짜리가 27위안. 그러면 6,000원이에요. 6,000원. 얘는 9개짜리가 22엔 4,000원이에요. 죽염으로 구운 김 6개 24원. 김 종류들이 거의 다 한국 거예요. 거의 다 한국어죠. 중국에서 만든 거는 거의 별로 없어요. 이거 여기 크림치즈도 있어요. 크림치즈 소세지인데요. 마음까지 녹아버리는 크림치즈. 1kg 90엔 18,000원. 여기도 뽀로로 파네요. 오, 이거 뭘까요? 크런키 초코스틱. 빼빼로 아니에요?
네.
28위안이면은 6,000원이에요.
이게 한국 게 아닌 것 같은데요.
한국 아니라고요? Made in China네요. 아, 뭐야, 씨.
근데
그러면 얘는 해태. 해태는 한국이잖아요.
한국이 맞아요. 네. 근데 원산지는 한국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30위안이면은 6,000원. 노브랜드 있어요, 여기. 노브랜드 쿠키. 나 살래?
아니, 별론데?
동기 흑당 메가전. 이게 이해돼요? 한국?
아니, 모르겠어요. 이 안산에서 만들어진 경기도 안산시.
어? 안산이라고?
뒤에 써있어요.
그래?
어디?
여기 경기.
어, 그러네. 한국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우와. 세제도 세제 가지 한국어 있네요.
한국어.
와, 씨. 대박이다. 무궁화 처음 들어보는데요, 이 브랜드. 들어봤어요?
모르겠어요.
무궁화 처음 들어보는 거. 5리터가 16,000원이에요. Made in Korean? Made in Korean. 빠르네.
중국산 세제 가격 비교를 해봤습니다.
세제죠? 세제가 5kg짜리가 30위안이면 6,000원이에요, 한국 돈으로. 대박이다. 여러분, 롯데 복숭아 캔디가 중국마트에서 나타났습니다. 이거 보세요. 순수 검은 콩국 분말 아이스크림 맛 김롤 먹고 싶어요?
아, 이건 별로 제가 제 취향이 아니라서.
그래서 육송. 오, 야, 육송은 중국어 아니야? 육송? 육송 김말이래. 이거 막 과일 채소 김.
얘는 뭐예요?
남대문 할아버지. 좋은 해산물 고단백 가벼운 부담. 아구 순한맛 건생선. 마트에서 진짜 한글 써 있는 거는 진짜 많아요. 이거 보세요. 콜라맛 곤약 젤리. 여기 뭐야? 지혜의 별. 근데 보니까 광동성에서 만들었어요. 유산균 곤약 젤리. 그러니까 왜 한국어 써 있는 거죠?
그냥 한국어 쓰면 인기 많다.
인기 많다. 오. 꼬북칩, 초코. 얘는 무슨 맛이에요?
이게 양파맛.
콘스프. 어? 이거는 김치라면이에요? 김치라면이에요?
이게 김치라면 뭐 김으로 보이긴 하지만요.
그죠?
김을 쓴 것 같아요. 귀엽게 쓰는 거.
<laughs> 어, 그러네요.
여기도 라면도 약간 이름을 썼잖아요. 귀엽게 쓰는 거. 귀여운 제.
잘못 보면은 김치라연이잖아요.
그렇죠.
<laughs> 김치만두, 배추만두, 옥수수, 버섯, 이거 뭐야, 부추, 비비고 암만두. 와, 여기까지 비비고예요. 이만큼 다 비비고예요, 비비고. 대박이죠? 장어, 장어. <laughs> 와, 400g이 70원, 14,000원이에요. 구워지는 거고요. 그냥 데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스팸도 빠질 수 없죠. 스팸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 얘네들 다 중국 브랜드 거고요. 여기 스팸, 참이슬, 4월 벚꽃.
고추장, 순창, 이거 양념도 있어요. 소불고기 양념. 쌈장도 있고요. 이어 쌈장, 고추장, 샘표 고추장, 순창 고추장 다 있어요. 이거 카레도 있어요. 카레. 약간 매운맛.
이건 뭐예요?
매실이죠, 매실. 역시 매실.
원액인가요?
원액 아니에요. 그냥 매실이에요. 얘도 매실.
근데 가격 차이가.
이 밑에 것도 매실이네요.
근데 왜 이렇게 매실이 많아요?
뭐 중국 사람들도 먹겠죠. 김 종류는 거의 다 한국어고요. 라면 종류는 아직 중국 브랜드 많아요. 한국어는 신라면, 뭐 불닭볶음면 뭐 이런 거밖에 없어요. 불닭볶음면, 김치라면, 진라면, 김치라면. 이거 뭐야? 보들보들 치즈라면이네요. 아우, 떡볶이가 왜 이렇게 싸죠? 떡볶이가 12위안, 2,400원이에요. 왜 이렇게 싸죠? 치즈 떡볶이. 와우. 하나 사자. 이거? 이거 하나 구입. 오, 꿀 유자차가 한국어 같은데요? 한국산 꿀 유자차. 야채 두부 과자? 원산지 한국이네. 피뉴트. 저희가 떡볶이 2개를 샀어요.
떡볶이?
네.
또?
왜 또야?
저번에도 먹었잖아요. 내일 먹으면 안 돼.
그럼 왜 샀어요? 아, 내일. 에? 아, 오케이, 오케이. 지랄하네, 너, 씨. 여러분, 저번에 먹어가지고 오늘 안 먹고 싶대요. 근데 사긴 사야 된대요.
请扫描商品条码。
순서를 바꿔줘.
떡볶이 2개 샀어요. 떡볶이 2개.
일반 치즈.
그리고 여기 <laughs> 가지서 이거 우유야.
밀크 프리.
우유 3개 샀어.
请扫码支付，支付成功前，请不要走开哦。1号台成功支付6件商品，欢迎下次光临。
됐다. 봉투 가져왔어. 봉투 가져왔어요.
됐어. 가자, 집에 가자. 아, 무거워. 우유 많이 사가지고요. 너무 무거워요 지금. 이것도 들고 전철 타고 집에 가야죠. 저희가 우유 때문에 조심, 여기 뒤 조심, 조심, 조심. 이거 우유 때문에 여기 왔거든요. 집에서 좀 멀어요. 근데 이 우유 때문에 왔어요. 우유가 여기 싸고 맛있어요. 그래서 3개 샀죠.
여기서부터 중국 식품 소개하겠습니다.
마오타이. 와, 5,000엔. 100만원 넘어요. 아야, 100만원이에요, 100만원. 마오타이 미니. 원래 2,000원인데 할인해서 1,399원이에요. 24만원이에요. 5개에 24만원. 맥주도 한번 볼까요? 맥주 1644, 1664, 칭다오.
그게 있어요. 히맥. 그죠? 비슷하죠? 한국에서도 다 팔죠, 이거. 역시 세계 맥주는 다 비슷해요. 코로나. 중국 맥주하고 한국 맥주 다 섞여 있어요. <laughs> 와우, 이거 봐. 이 크기 보세요. 이 몇 리터예요? 10리터예요. 원액이에요. 맥주 원액. 좀 신선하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얘네가 다 수입산 맥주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코카는 볼까요? 200리터 12개. 코카 젤로 22엔 4,000원이에요.
코카캔 330ml 6개 11엔 2,200원. 4.5리터 12엔 2,400원. 이 수입물이죠. 펜나, 아쿠아 펜나, 아쿠아 판나 22엔, 한 병에 22엔. 원산지 어디야? 이태리아네요. 이태리아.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노르웨이에서 수입했네요. 38엔. 와인 종류. 이 약간 이마트 같은데요, 여기. 그죠? 오, 고량주. 고량주들이에요. 마오타이 진짜 못해지. 汾酒가 다들 맛있다고 하는데요. 이 汾酒. 그리고 이거 로저 라오자도 유명해요. 그 다음에 이거 홍핑 얼고터 북경에서 만드는 술이에요.
와, 이 포장은 화려하죠? 이 중국 술 종류들이 진짜 다양해요. 엄청 다양해요. 오량액, 우량예도 마오타이 밑에예요. 바로 바로 밑에. 마오타이가 1위고 우량예는 2위예요. 오, 얘 좀 특이하네요. 아, 이거 추천해드립니다.
이 완전 먹으면 마라 맛이,
땅콩, 땅콩이죠, 땅콩.
땅콩인데 마라 맛이 죽여줘요.
산초 보이죠, 산초. 닭발도 이렇게 포장해서 다 해서 판매해요. 쌀 종류. 중국에서 태국 쌀 많이 먹어요. 오트밀 종류예요. 여러분, 한국에서 견과류 비싸죠. 여기도 중국에서도 만만치 않아요. 아, 추파춥스. 오, 마오타이 있어, 마오타이.
초콜릿이에요?
예.
아,
마오타이는 중국에서 제일 비싼 술이잖아요. 술 초콜릿. 그러니까 초콜릿 안에 예, 172엔.
마사이가 있는 거네요.
34,000원이에요.